머리핀 하나에 담긴 청춘. 서랍을 정리하다가 작은 금색 머리핀 하나가 손끝에 걸렸다. 반짝임은 거의 사라졌지만 핀 사이에 고운 머리카락이 몇 가닥 남아 있었다. 엄마가 젊었을 때 즐겨 꽂았을 것 같은 모양. 엄마, 이거 아직 가지고 있었네? 내가 묻자 엄마는 잠깐 멈추고 머리핀을 살폈다. 그때는 뭐든 빨리 묶고 뛰어다녀야 했지. 엄마는 웃으면서 말했지만 그 웃음 사이로 피곤했던 시간이 비쳤다. 유치원 앞에서 나를 기다리던 오후들, 비 오는 날 젖은 머리를 아무렇지 않게 묶고 장바구니를 들고 계단을 오르내리던 모습, 사진에는 남지 않은 일상의 장면들이 머리핀 하나에 달려 있었다. 나는 그제야 알았다. 엄마가 버리지 못한 건 물건이 아니라 나를 키우던 자신의 젊은 시간이라는 걸. 거울 앞에 함께 서서 엄마 머리에 살짝 핀을 꽂아드렸다. 엄마, 오늘은 내가 묶어줄게. 그때처럼 급하게 말고 천천히. 엄마의 눈꼬리가 부드럽게 내려앉았다. 작은 핀이 오늘을 다정하게 묶어주었다. 소중한 건 지나고 나서야 보이더라. 당신 마음에도 그런 사람이 있나요? 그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계속할게요.